내 친구가 다니는 학교에서 이상한 소문이 돌았어. 매년 졸업사진을 찍는데 매번 졸업사진에 한 명씩 빠진다는 거야. 처음엔 단순한 농담인 줄 알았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그게 진짜라는 걸 알게 됐어. 졸업사진이 찍히는 날, 그날 진짜로 누구 한 명이 나타나지 않더라. 친구들이 그걸 이상하게 생각했는데 점점 친구들 사이에서도 말이 퍼지기 시작했어. 그들 중 한 명이 작년 졸업사진을 인터넷에서 찾아서 서로 비교를 해봤다니까. 정말 한 명이 모자라더래. 그래서 친구들은 졸업사진에 없는 사람을 찾아보려고 나섰어. 그걸 수소문해서 알아낸 게 있었는데, 그 빠진 친구가 사실 몇 년 전 이 학교에서 자살한 학생이었대. 누구도 그 친구의 존재를 기억하지 못한다고 하더라고. 더 무서운 건 다음 해 또 졸업사진 날에 또 그 한 명이 빠지게 된 거야. 그래서 우리들이 좀 더 조사해봤더니 매년 삼월 삼일이 졸업사진이 찍히는 날이고, 그날마다 사라진 친구들은 생일이 같은 친구들이었다는 거야. 지금은 그 학교에선 졸업생들이 사라진 친구를 대신할 사람을 매년 지정해서 졸업사진을 찍는다는 소문이 돌고 있어. 그리고 그 해 졸업사진이 찍힌 후 그 사진을 보던 친구가 갑자기 희미한 얼굴 하나가 담겨 있는 걸 발견했대. 졸업사진 속에 미소를 지은 그 얼굴은 그 다음 해의 졸업생처럼 보였지만 정작 그 친구는 졸업사진에 없었다는 거야. 그래서 모두가 소름 끼쳐 하면서 그 사진을 지워버렸는데, 사진이 사라진 이후로 한 친구가 계속 밤마다 이상한 꿈을 꾼다고 하더라. 꿈속에서 빠진 친구가 나와서 너희가 나를 잊지 말아줘라고 말하는 거야. 그 뒤로 그 친구는 더 이상 학교에 나오지 않게 되었고, 결국 졸업사진의 비밀은 계속해서 이어져 왔다고. 이제 그 학교는 졸업사진에 그 친구의 이름을 적혀놓고 다 같은 시기에 그를 기리는 의식을 한다고 해. 그렇게 우리 학교에서 누가 졸업하는지 누가 사라지는지 아무도 모르고 아무도 기억하지 못해. 이 영상이 흥미로웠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합니다.